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이 어, 계속해서 지금 흥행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용호입니다. 오늘은 우리 한국 드라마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 관련주 버킷스튜디오 그리고 쇼박스 이 두 개의 종목을 좀 함께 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은 우리가 오징어 게임 추석 연휴 때 이게 이게 대박이 났습니다. 전 세계 일 위, 대한민국 드라마가 넷플릭스에서 일 위를 한 건 처음입니다. 작년이었나요? 그 스튜디오 드래곤의 스위트홈, 그게 아마 십 위권에 이제 진입을 했어가지고 어, 좀 이제 대박이 났었는데, 이거는 뭐 중간 뭐 그런 것도 없이 바로 일 위로 직행하네요. 엄청난 이제 K 드라마입니다. 요 이제 오징어 게임의 근데 이 제작사가 비상장이고 요 기업의 어떤 지분관계가 있는 기업이 뭐 없-, 딱히 시장에 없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드라마는 대박이 났는데 관련주는 이제 없으니까 주식시장에서 이제 추석 연휴가 끝난 다음 날에 어, 조금 이제 좀 어리버리 하더라고요. 어, 그러다가 이제 그 바로 이제 연휴 끝나고 갭상승으로 시작한 두 개의 종목이 바로 이 쇼박스하고 쇼박스랑 버킷스튜디오 요 두 개였습니다. 쇼박스는 이제 그 사이런 픽처스 오징어 게임 제작한 회사죠. 여기에 이제 십팔 년도에 십억을 투자한 이력이 있다. 예, 요런 게 이제 시장에서 알려지면서 상대적으로 빠르게 갭상승을 하면서 이제 치고 올라갔고요. 버킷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장 초반에 뭐 한 육 퍼센트 갭을 띄우긴 했는데, 이 배우 이정재 분이, 이정재 님이 소속되어 있는 소속사의 최대 주주가 버킷스튜디오다라는 게 이게 좀 나오면서 주인공인 이정재 씨의 이, 어, 소속자, 소속사의 대주주라고 해야 될까요? 소속사의 최대 주주인 버킷스튜디오가 관련주를 엮이면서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배우 이정재 님이 좀 이제 뭐 글로벌 스타가 이제 되었다라는 그런 이제 좀 맥락에서인 것 같은데요. 근데 현실적으로 놓고 봤을 때 버킷스튜디오도 쇼박스도 사실 오징어 게임하고는 뭐 뚜렷한 관계는 없습니다. 그러니까 오징어 게임이 잘 됐다, 잘 돼서 뭐 수익이 는다, 이익이 는다, 이럴, 이렇게 된다고 했을 때 버킷스튜디오와 쇼박스에 뭐 직접적으로 들어오는 그런 수혜가 하나도 없다는 거죠. 근데 주가는 지금 보시면은 어, 단기에 엄청나게 많이 상승을 했죠. 며칠 되지도 않았는데 뭐 두 배 상승을 하고, 버킷 같은 경우는, 그리고 쇼박스의 경우에도 단기적으로 어, 주가가 엄청나게 많이 올랐습니다. 여기도 뭐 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.
그러다가 이제 쭉쭉쭉 하락을 했고, 그리고 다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. 제 생각에는 지금 구간은 그냥 단순 기술적 반등 요런 좀 구간이고요. 쇼박스도 지금 어, 어떠한 그 컨텐츠 이런 제작사로서 굉장히 유명하지만은 실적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매출도 감소하고 있고, 이거 올해 매출 처참하네요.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? 그리고 이익도 굉장히 줄고 있고, 아무래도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좀 타격이 큰 것 같습니다. 드라마 제작사들보다 영화 제작사들, 영화 위주로 이런 제작하는 영화 제작사들이 굉장히 힘들 것 같고요. 버킷 스튜디오도 이것저것 테마주를 엮이긴 했는데, 뭐 지금 매출 보시면은 뭐 백억, 이백억대이고 영업이익도 뭐 거의 뭐 미미한 이런 수준입니다. 지금 굉장히 힘든 그런 좀 이제 상황이다라고 보여지는데, 이런 와중에 단기에 단순 오징어 게임이 흥행을 했다라고 해서 주가가 뭐 두 배, 육십 퍼센트 오른다. 이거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경험상 무조건 테마주입니다. 우리는 이건 이제 실질적인 수혜주로 바라볼 게 아니라 테마주로 이 분류를 잘 해야 됩니다. 회원님들. 테마주로 바-, 보고 움직여야 하죠. 그런데 이게 상승하는 추세 속에서는 상승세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. 근데 지난주, 야, 이번 주 월요일에 고가를 찍고 내려왔죠. 그러면 이제 상승이 끝났으니까 아, 고점은 오천칠백삼십 원이다라는 게 확인이 되고, 쇼박스도 마찬가지로, 어, 월요일에, 어, 육천팔백칠십 원이다라는 게 확인됐고, 하나, 둘, 삼, 삼 일 동안 하락을 하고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커플링 돼서 같이 움직이고 있다. 두 개 종목을 같이 보면 됩니다. 뭐 따로따로 볼 필요도 없어요. 그런데 상승, 조정, 반등 많이 본 그림이죠. 상승, 조정, 반등, 급등주 패턴의 아주 빠른 템포입니다. 이 이후에 나올 흐름은 반등 이후에 요 정도에서 이제 보통 많이 하락을 이렇게 합니다. 하락하면서, 어, 큰 흐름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하락, 반등, 하락 이런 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. 그 과정 속에서 차트가 뭐 좀 쌍봉을 만든다든지 아니면은, 어, 전저점에서 뭐 지지를 한다라든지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은 큰 그림은 결국은 제자리로 돌아간다. 네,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우리 그 기생충 기억하실 겁니다. 대박이 났죠. 기생충의 제작사 바른손 이엔에이 이후 그때 당시 주가가 미친듯이 상승을 하면서 천 원대에서 육천 원대까지 급등했습니다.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? 더 떨어졌습니다. 더 떨어졌어요.
실질적인 제작사인 바른손 이엔에이치조차 상승 이후에 이런 모습을 보이는데, 그 과정 속에 보시면요, 상승, 하락, 반등, 그리고 하락, 제가 말씀드린 그런 패턴 보이고 있죠. 네, 보통 이러한 흐름을 많이 보여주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도 어, 지금 너무 이 테마주에 현혹되지 마시고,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오늘 마침 상승이 잘 나오고 있으니 어, 분할로라도 좀 이제 매도해서 수익을 챙겨가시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고요. 대응선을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사실 대응선이 크게 의미는 없는데 그냥 무작정 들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 회원님들 제가 대응선은 오, 쇼박스의 경우 오천팔백 원, 버킷스튜디오의 경우 대응선은 이미 많이 내려와가지고 사천육백 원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하셔서 대응 잘 하시고요. 이번에 만약에 매도 못하고 주가 쭉 떨어진다라면은 이 가격으로 다시 회복하는데 얼마나 언제가 될지 아무도 이제 기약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욕심 부리지 마시고 어 이제 상승해서 잘 처리, 처분 하셨으면 좋겠고, 신규 매수는 권장하지 않습니다. 어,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네, 회원님들, 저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영상 하단에 있는 링크나 댓글에 있는 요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 해당 무료 카톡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공간이오니 궁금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앞으로 저와 함께 건전하고 건강한 주식 투자 계속해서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럼 이것으로 오늘 영상 마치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